주루 센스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거마저도 딱 이 신민재 선수가 받던 평가랑. 자, 안녕하십니까. 올스타전이 끝나기가 무섭게 어, 재밌는 소식이 하나 올라왔네요. 그죠? 그래갖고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이렇게 피피티를 만들어 왔습니다. 에, 바로 lg 트윈스의 채지선 선수와 엔씨 다이노스의 최승민 선수 간의 트레이드가 성사가 된 건데요. 진짜 양팀에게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을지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선수 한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엔씨 다이노스로 이적하게 된 채지선 선수입니다. lg 트윈스 팬분들께서는 뭐 에, 그동안 어, 벌써 몇 년 동안 봐왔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살펴볼게요. 천구백구십오 년생 우완 투수고요. 백사십 킬로미터대 중반의 빠른 직구, 그리고 이제 각이 큰 체인지업을 주 무기로 구사를 합니다. 에, 두산 베어스에서 트레이드로 lg 트윈스에 이적을 해왔는데 이적해 와서 또 기대를 받았던 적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제 꾸준히 이제 이 제구난조, 음, 원하는 데에다가 공을 던지지 못하는 모습들이 나오면서 점점 기회가 줄어들었고, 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일 군에서는 보기가 힘든 그런 투수가 되어 있는 채지선입니다. 근데 이제 이 채지선 선수라고 한다면은 직구와 체인지업은 분명히 매력이 있는 투수예요. 그죠? 에, 특히나 이제 체인지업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면은 어우, 저 정도 체인지업이면 상당히 좋은데? 라는 느낌을 줄 정도의 피칭을 한단 말이죠. 에, 아쉽게도 근데 아, 제구 쪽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어, 그렇게 기회를 받진 못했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lg 트윈스 시절에서의 일 군 성적을 좀 살펴보자면 세 시즌 동안 열여덟 경기 이십일 이닝 팔 실점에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이를 어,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 기록만 놓고 봤을 때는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렇긴 한데 어, 좀 이 피칭 내용을 좀 자세히 뜯어서 살펴보면은 어, 워낙 이제 제구 쪽에서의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감독 입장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안정감이 드는, 어, 이제 믿음이 가는 그런 투수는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체감하는 것보다는 좋은 성적을 기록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에, 엔씨 다이노스의 임선남 단장은 이번에 그 채지선을 영입하게 되면서 일 군 불펜 depth에서 힘이 되어줄 만한 좋은 투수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반대로 어, lg 트윈스로 이적하게 된 최승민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발이 빠른 외야수 자원이고요. 예, 천구백구십육 년생의 좌타자입니다. 어, 신고 선수 출신인데 이 외야라는 자리는 사실은 확실한 무기 이런 게 없으면은 살아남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발이 빠르든지 타격이 좋든지 뭐 이런 거가 있어야 살아남을 수가 있는데, 이 최승민 같은 경우에는 빠른 발로 살아남은 그런 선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반면에 조금 아쉬운 점은 타격이나 수비가 아직까지는 좀 많이 아쉽다. 음, 당장 일 군에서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아니다. 뭐 이런 평가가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뭐 바꿔서 이야기하자면은 주루 원툴에 가깝다. 아, 이런 평가예요. 예, 실제로 지금 평가는 좀 그렇고, 근데 재밌는 거는 작년까지만 해도 요런 평가를 받던 선수가 lg 트윈스 내에는 신민재 선수였거든요. 예, 신민재 선수가 딱 받았던 그 평가 그대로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근데 이제 신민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어, 완전하게 step up을 해가지고 이제는 이루수 주전 경쟁을 하는 선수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딱 그 신민재 역할이 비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채워줄 선수로서 최승민 선수를 영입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예, 최승민 엔씨 시절의 일 군 성적을 살펴보자면 세 시즌 동안 백십육 경기 타율 이 할 구 푼 칠 리, 생각보다 타율이 좀 높죠? 예, 출루율은 삼 할 일 푼 육 리, 오피에스 육사공 기록하면서 도루는 열다섯 개, 도루 실패 여덟 개 기록을 했습니다. 예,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 방망이 공을 맞춰내는 능력 자체는 좀 갖추고 있는 그런 선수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발이 굉장히 빠른 선수다 라는 거에 비해서는 도루 성공률이 그렇게 높진 않다. 그 항간에 이제 팬분들께서는 주루 센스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거마저도 딱 이 신민재 선수가 받던 평가랑 <laughs> 예. 어, 심지어 나이도 똑같아요. 신민재 선수랑 천구백구십육 년생, 그죠? lg 트윈스 구단에서는요, 예, 빠른 주력으로 대주자 및 작전 수행에서 후반기에 도움이 될 선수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최승민. 이 최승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뭐 이 군에다가 두고 육성할 만한 그런 선수처럼은 확실히 느껴지지 않아요. 당장 일 군에서 대주자 역할로 기회를 많이 부여받을 걸로 보이고요. 예, 염경엽 감독이 워낙에 뛰는 야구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런 카드가 필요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요 트레이드에 관련해가지고 사실은 뭐 트레이드가 어떤 선수가 어떤 선수랑 트레이드가 됐다더라 라는 소식이 나오더라도 무조건 팬분들 중에서는 화내시는 팬분들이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죠? 사람의 의견이 다 똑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무조건 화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 트레이드 관련해가지고도 이제 lg 트윈스 팬분들 사이에서 화가 많이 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찬반 논쟁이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좀 뜨겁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와봤는데, 예, 어떻게 싸우고 있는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트레이드 반대하시는 분들의 의견입니다. 대주자를 트레이드까지 해가면서 영입하는 게 맞아? 라고 이제 <laughs> 반대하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번 트레이드 찬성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감독이 뛰는 야구를 좋아하잖아. 예? 아니 필요한 선수 데려오는 게 트레이드인데 이 정도 트레이드는 할 수도 있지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도 아니 감독이 도루에 미쳐가지고 이제는 대주자를 영입하겠다고 트레이드를 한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면은 찬성하시는 분들은 대주자의 가치라는 거는 도루 개수만 있는 게 아니다. 한 점을 쥐어짜는 야구, 요거의 가치가 분명히 있다. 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예, 그리고 또 트레이드 반대하시는 분들, 아니 대주자를 암만 그래도 투수랑 바꾸기에는 투수가 아깝잖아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 트레이드 찬성하시는 분들은 아니 어차피 채지선 선수가 제구가 안 좋아가지고 기회를 못 받고 있었잖아. 그리고 이제 어린 투수도 아니야. 막 엄청 우리가 길러야 되는 나이도 아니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면서 괜찮은 트레이드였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반대하시는 분들은 또 아니 이 군에 이주형처럼 발빠른 선수들이 이미 있는데 그런 선수들을 대주자로 쓰면 되지 굳이 트레이드까지 해가면서 대주자를 영입하는 게 맞아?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러면은 트레이드 찬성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주형은 이 군에다가 놓고 공격, 수비, 주루 다 두루 훈련을 시켜야 되는 선수인데 일 군에 올려서 대주자로 쓰면은 그게 안 되지 않냐? 음, 미래를 봤을 때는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면서 트레이드에 찬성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번 트레이드는 할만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개인적으로. 일단은 염경엽 감독이 진짜 시즌 시작하기 전부터 lg 트윈스 감독으로 딱 부임하는 시점부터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게 lg 트윈스는 이미 강팀이지만 우승을 노리려면 디테일이 가미가 돼야 된다. 근데 그 디테일이란 무엇인가? 한 점 쥐어짜는 야구가 가능해야 된다. 예, 그게 있어야 가을 야구에 특히나 힘을 쓸 수 있다. 가을 야구에 가게 되면은 상대 에이스급 투수들을 연달아서 계속 상대를 하게 되는데 방망이가 계속 터질 수가 없다. 어, 그러면은 분명히 한 점을 쥐어짜는 야구를 해야 되는데 그때 그걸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개막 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던 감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막하고 나서 좀 무리한 주루 플레이를 계속 계속 하면서 이제 팬분들 사이에서는 좀 질타도 많이 받았죠. 저 역시도 야구 보면서 진짜 이거는 아닌데 싶을 정도의 생각을 좀 많이 하긴 했었는데, 염경엽 감독 입장에서는 조금 거시적인 관점에서 가을 야구까지 미리 예상을 해가지고 선수들이 뛰는 야구에 적응을 할 수 있게끔 훈련하는 시간이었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근데 그만큼이나 요 주루 플레이를 중시 여기는 감독인데 지금 팀 내에 대주자감이 안 보인다라는 거는 좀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최승민 선수를 영입해서 에, 그 염경엽 감독이 하고 싶은 야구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에, 저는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충분히 해볼 만한 트레이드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또 듭니다. 예, 아무튼간에 이렇게 어, 오늘 발표가 된 트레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과연 어, 요번 트레이드는 성공한 트레이드가 될지 실패한 트레이드가 될지 요거는 사실은 뭐 우리가 예상은 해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 평가는 결과가 나와봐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최승민 선수가 대주자로서의 역할만 충실하게 lg 트윈스에서 해준다면 그래도 만족할 수 있는 트레이드가 될 걸로 보이고, 그렇지 않다면은 조금은 아쉬운 그런 트레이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후반기 이제 곧 시작을 합니다. 좀 직접 보면서 요 트레이드에 대한 평가를 해 나가야 될 걸로 보입니다.